이동.
그린 가자, 그린.
그린. 우리, 우리, 우리 이거 타고 가면 되지. 어디로 모십니까? 구 번이요? Go go. 이 도대체 어디가 입구인지 모르겠어. 아니, 어디가 입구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여기긴 여기네. 일단 반대쪽에서 올게요. <laughs> 이게 맞아요? 제 거 삽 부러질 것 같은데요? 야, 이 맞아?
이쪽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몰라. 일단 최단거리로 가려고. 아, 아, 어, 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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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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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laughs> 아, 아, 허리 졸라 아파. 아, 진짜. 꼬리뼈 쪽에 삐끗했어요. 아까 전에 눈 던지다가 파스해야 되겠어요. 야, 씨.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돋아. 아이고. 밥을, 밥을, 밥을.
구독 좀 해주십시오, 구독.
빨리 구독해주세요.
어? 유튜버예요?
네, 빨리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구독해주세요.
뭔지 알려줘야 돼. 빨리 카, 카톡으로 보내드려라.
알겠습니다. 뭐 대부분 마샬들 보면은 뭐 이, 이런 거 하고 있어요. 보면. 맞나? 야, 팀장 옷 젖은 거 봐라. <laughs> 일 존나 열심히 해서 옷 이거 색깔 땀이야 다. <laughs> 아니 살 빼라. 야, 네, 오늘은 그 골프장에 저랑 같이 이제 눈을 치우러 나오는 이제 캐디 두 명 있는데, 남자 캐디 두 명한테 직접 이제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계신 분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골프장에서 일하고 있는 남자 캐디 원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골프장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마샬 겸 남자 캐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좌측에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대 초반, 예, 여기는 이십 대 중반이죠. 오늘 상황이 정말 바빴다고 하는데 오늘 아침에 시작은 어땠는지, 어떻게 연락을 받고 왔고 어떤 상황인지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자고 일어나니까 연락이 와서 급하게 부랴부랴 이제 골프장 측으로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아침에 같은 상황에서는 원래는 일부가 잡혀 있는 상황인데 갑작스럽게 이제 눈이 많이 오게 되면서 그걸 이제 휴장 처리를 했어요. 아, 그러면 잠이나 좀 더 자야 되겠다 싶어서 더 자는 경우에 이제 갑자기 팀장님께 연락이 오시면서 동환아 어디니? 해가지고 어, 집입니다. 일어났니? 네. 하니까 바로 눈 같이 치우고 가자! 이러면서 저는 이제 바로 세수만 하고 수분크림 바르고 선크림 발라서 바로 출근하는 상태입니다.
혹시 눈 치우면서 어땠는지, 뭐 힘들었던 점이라든지 뭐 예상보다 어렵던 점, 뭐 이런 것들 간단하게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눈 자체가 무거웠다는 점이 힘들었어요. 밑에는 얼어있고 눈은 쌓여있고 습기를 먹었다 보니까 눈 자체가 좀 무거워져서 삽질을 할 때 무게감 때문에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눈이 무거운 건 사실 맞는 것 같고요. 유튜브님하고 같이 눈을 많이 치워봤는데 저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기계 중장비들이 먼저 들어가서 눈을 대충 치워주고 그 밑에 이제 살짝 언 부분을 저희가 삽으로 푸는 그런 경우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눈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중장비들이 못 들어가서 처음부터 입구를 뚫어야 되고 그린이 넓다 보니까 그걸 전체적으로 치우는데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눈이 그러면 이렇게 내릴 때마다 이렇게 급하게 매번 나와야 되는 건지 이 부분 또 아무래도 궁금해할 것 같은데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눈이 온다고 해서 항상 이렇게 제설 작업에 참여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시즌이 이제 코앞이어서 급하게 연락을 받고 나오는 상태인데 보통은 십이월 중반이나 말에서는 이렇게 참여는 안 합니다. 원래는 그냥 두고 자연스럽게 녹는 게 잔디 상태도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냥 두는데 시즌이 코앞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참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이하 동문 생각합니다. 예. <laughs>
그래도 오늘 막 그 얘기했듯이 눈이 무겁고 장비가 없고 모든 걸 인력으로 다 하다 보니까 힘들었다 했는데 그래도 이럴 때는 괜찮다, 긍정적으로 좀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까요?
보통 캐디 분들이 단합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각자 업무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단합면에서는 근무가 끝난 후에 친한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건데 코스팀도 오고 시설팀도 오고 이렇게 좀 여러 방면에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인사를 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인사를 드리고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생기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이제 시설팀 뭐 이렇게 다른 팀들이 모이다 보니까 예, 그 단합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캐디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건 변수들을 또 생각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경기팀들까지도 네, 이렇게 단합력이 또 생기는 것도 추억이 하나 생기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뭐 운동을 해서 좋은 것 같다, 뭐 누구 뭐 소통해 좋다. 근데 그런 것 수도 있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눈 치운 거는 백불의 불일견 좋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는. 예, 긍정적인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혹시나 캐디를 준비하거나 골프 캐디가 어떠한 직업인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간략하게 한마디씩 하자면은,
일단은 캐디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업체를 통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캐디 세상이나 뭐 대표적인 업체 정도로 연락을 해서 진행을 하시겠지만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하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힘든 일이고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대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센스 면에서도 필요하고, 남자 캐디로서는 시선적인 면에서도 골프장 측에서 고용하는 면에서도 많이 힘드니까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감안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면에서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게 캐디 일인 것 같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서비스업이다 보고 그다음에 이게 육체적인 걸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정신적으로도 좀 솔직히 각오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고객님들 네 분을 네 시간 동안, 길게는 다섯 시간 동안 모시고 같이 한 공간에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센스적인 거, 말 표현 이런 걸 좀 조심하시면서 좀 네, 필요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눈 치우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치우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남자 캐디들 중에서 눈 치우는 것 때문에 캐디를 안 할 거다라고 하면은 애초에 시작을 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분 같이 고생을 하셨는데 저희는 지금 또 쉬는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작업을 하러 가야 됩니다. 인터뷰 두 분 정말 감사하고 <laughs> 끝까지 계속 갈 수 있도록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